자, 친구들 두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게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이 두 개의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생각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차 함수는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인 녀석이 되겠고, 두 번째 이차 함수는 최고차의 계수가 양, 음수이기 때문에 위로 볼록인 녀석이 되겠습니다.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 하면 이 부분의 넓이가 되겠는데, 중요한 건 얘네가 만나는 이곳과 이곳이 어딘지가 중요하겠지. 자, 이 두 곳을 알고자 할 때에는 요식과 요식을 연립했을 때 나오는 그 근 x가 바로 여기와 여기를 의미할 거라는 건 여러분들이 자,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워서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과 이거 연립해 볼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에 자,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놓고요. 자, 요 놈을 왼쪽으로 이항시켜 주신다면은 자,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쵸? 는 영이 되겠지? 자, 이거를 이제 삼 엑스로 묶어준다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니까 우리가 여기서 x는 영 또는 x는 이다라고 찾은 근이 바로 요때의 x가 영, 요때의 x가 이다라는 걸 뜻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누가 위에 있냐가 중요하죠. 얘들아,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야 되니까. 자, 누가 위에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눈치채지 못하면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식을 세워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거 너무 피곤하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를 아예 그려놓고 아, 얘 위로 볼록인 녀석이 위에 있구나 라고 깨닫고 나서 절대값 없이 그냥 문제를 푸시는 것이 더 빠르고 효율적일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있는 게 위로 볼록인 녀석이 위에 있고 아래로 볼록인 녀석이 아래에 있으니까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뺄게요. 무슨 얘기냐면 요 놈에서 요 놈을 빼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integral 적분 구간은 영에서부터 이까지의 넓이가 되니까 영에서 이까지가 되겠고요. 자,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빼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한 것을 자, dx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세워주시면 여러분들 누가 위에 있는지 아니까 절대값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러면은 저 괄호 속을 정리해 주신다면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육 엑스의 dx가 되겠고요. 자, 얘를 적분해 주신다면은 마이너스 x 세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 제곱에 영부터 이까지가 되겠습니다. 이 넣고 영 넣어서 계산해 주신다면 넓이가 사가 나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